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새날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새날은 이전과 또 다른 특별한 새날입니다. 오늘 낮이 지나고 밤이 오면 우리 주님께서 오시는 거룩한 밤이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인류가 지구에 살아오는 지난 날들 가운데에서 가장 특별한 날이고 거룩한 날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오신 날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지나며 오늘 밤에 우리들에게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모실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고요케 하고 깨끗게 하고 평안케 하고 그리해서 우리 주님을 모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우리의 주님 오시옵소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들로부터 예배를 받으시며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뿐 아니라 이 땅을 평화로 다스려 주시고 모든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어려움과 다툼과 전쟁이 모든 것이 다 사라지며 평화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메아리 차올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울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주 안에 놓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성경 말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던 그 밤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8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 말씀은 바로 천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누구에게 찾아가서 알려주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목자들에게 찾아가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누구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가 하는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우리가 부활한 다음에 예수께서 처음 만난 이가 누구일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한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그리스도로 고백한 사람들, 그리고 소망을 영원히 예수님께 둔 사람들이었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무덤에 묻힌 다음에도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은 이에게 부활하신 주님은 만나 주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어떤 의미를 가지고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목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실 당시에 보통 사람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고 서민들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기 예수께서 탄생한 것, 그래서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도록 그 기회를 주는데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기회를 주는가? 그 당시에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 목자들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목자인가? 그것은 바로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첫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죠. 이 광야 혹은 유대 이 땅에서 밤이라고 하는 것은 추운 날입니다. 그 밤 추운 때에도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켰다. 이와 같다고 한다면 대단히 성실한 사람들이죠. 평범하고 보통 사람들이지만 자신들의 삶에 대하여 책임 있게 하루하루 일상을 잘 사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방탕한 사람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킬 일이 없습니다. 또한 불성실한 사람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또 아주 높아서 일할 필요가 없이 그저 놀고 먹으며 사는 사람들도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킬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 같은 것을 생각해 보면 아주 평범한 보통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께서 나타나 주시는데 그 평범한 사람들이 자기의 일상의 삶을 성실하게 살고 있는 바로 그들, 바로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존귀 여긴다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주님께 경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9절 말씀은 이렇게 또한 이어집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에서 천사가 하는 그 말씀, 이것은 참 의미가 깊은 것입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여기에 깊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 한 어린 아기의 탄생이 그 한 가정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넘어서서 온 백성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마리아와 요셉의 그 가정이나 혹은 그 가문의 기쁨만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아주 기쁜 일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한 아기가 탄생하고 또 한 존재가 세상에 와서 살다가 가면서 그 가정이나 또 그 가문의 기쁜 일이 되기도 쉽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가정이나 가문을 넘어서 그 민족에게 또 온 인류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 일을 할 일이라면 정말 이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은 이렇게 한 가문이나 한 민족에 속하지 아니하고 온 백성들, 온 열방의 모든 인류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예수께서 오신 것이 정말 이 인류가 살아가면서 귀한 일이고 복된 일이죠. 바로 인류의 구원을 그리고 모든 인류의 평화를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성탄을 온 인류가 기뻐하고 축하하고 감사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계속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우리가 계시록을 보게 되면은 계시록에서도 천군 천사들이 노래하든지 허다한 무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찬송을 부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의의 승리를 노래하고 또 믿음의 승리를 노래합니다. 의의 최후 승리를 노래합니다. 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드리죠.
그런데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류의 최후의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 날, 이 날에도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것은 바로 이 탄생하는 이 날만이 아니라 이것이 계속 이어지면서 아기 예수께서 오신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예시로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또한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 그들에게는 샬롬, 평화가 될 것이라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 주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러한 택함받고 구원받은 일들로 인하여 이 땅에도 평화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우리 주님이 오시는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주시는 그 평강, 평화를 우리가 마음에 담고 평화를 세상에 전하고 또 이 기쁨을 전하고 이 세상을 화해와 평화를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사명을 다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빛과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이고, 진정으로 우리 주님이 오시는 이 성탄을 우리가 의미 있게 맞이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 될 것이라고 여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또한 주님을 통하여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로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평화롭게 만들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이웃에게도 평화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의 시작을 창조의 첫 아침처럼 경이로 맞으십시오. 창조주께서 다시 오지 않을 새로운 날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 이후 매일 새로운 아침을 주신 것입니다. 주께서 다시 한번 일어서라고 새날을 주신 것입니다.